자, 이제 특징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징주 오늘 4개 기업 준비를 했는데요. 먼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입니다. 오늘 장 마감 후에 2023 회계연도 이제 2분기 실적을 발표를 했어요. 얘들은 이제 회계연도마다 기업마다 다 달라서 2분기 실적이 됐는데, 일단 정규 거래에서는 거의 1% 정도 주가가 하락을 했었는데요. 시간 외에 그러니까 2분기 실적 발표하고 나서 이제 소폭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일단 헤드라인은 상당히 좀 안 좋았어요. 뭐냐면 사상 최대 분기 손실 막 이런 타이틀이 좀 붙었기 때문에 안 좋았는데, 그럼에도 시간외에서 이렇게 그래도 상승세로 돌아섰던 이유, 이제 그게 지금부터 좀 나오는데요. 잘 들어보시면 일단 마이크론은 미국의 메모리 반도체 회사로 잘 알려져 있죠. 그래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다음이 이제 마이크론일 거예요. 글로벌 순위로. 근데 일단 실적을 보시면 매출액이 전년 대비 거의 반토막 났습니다. 53% 급감을 했고요. 조정 EPS는 적자였어요. 마이너스 1.91달러. 이 모든 게 다 시장의 예상을 크게 밑돌았습니다. 특히나 조정 EPS 같은 경우에는 이게 사상 최대 분기 손실로 좀 기록이 됐는데, 아무래도 이 재고 관련된 이슈가 리스크가 좀 부각이 되면서 그 재고 손실을 아마 상각 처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손실폭이 좀 커졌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만 이 3분기 매출 목표치와 조정 EPS는 여전히 적자 가능성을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2분기보다는 조금은 개선된 그런 목표치를 제시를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희망적인 메시지가 나왔는데요. 이 재고 이슈라던가 업황이 거의 이제는 좀 바닥을 찍은 듯하다. 그래서 앞으로는 조금씩 개선될 것이다 라는 그런 메시지가 있었는데, 이게 아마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비용 절감을 위해서 인력의 15% 이제 감축할 계획까지 발표를 했는데요. 그래서 사실 주가 입장에서 보면은 실적에 대한 실망, 앞으로에 대한 어떤 기대감 이런 게 좀 맞물렸는데, 그렇다고 해서 뭔가 획기적으로 실적이 개선되고 또 이런 거는 아니다 보니까 딱 그 정도 수준의 주가 흐름이 좀 딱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그렇게 참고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PVH입니다. 요 기업이 20% 급등을 했는데 글로벌 의류 회사이죠. 그러니까 캘빈 클라인이라던가 이 타미힐피거 등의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는 요 회사인데, 역시 어제 간밤에 이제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매출액 전년 대비 2% 증가를 했습니다. 예상치 상회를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DTC라고 해서 소비자 직접 매출, 그러니까 본인들이 직접 온라인을 통해서 본인들의 앱이나 본인들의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제 판매한 건 매출 성장률이 4% 정도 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제 시장의 예상을 상회를 했고요. 조정 EPS가 물론 전년 대비로는 16%나 감소를 했지만 시장의 예상은 훨씬 웃돌았습니다. 그래서 요 실적 모멘텀이 많이 부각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 마진 같은 경우에는 한 2.4%포인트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아마 요 의류회사들도 재고 문제가 좀 있었죠. 그래서 재고가 급증을 했고 그러다 보면 재고 처리를 위해서 할인 행사들을 많이 하게 되죠. 거기에다가 이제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비용들도 많이 증가를 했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수익성은 다소 좀 약화된 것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앞서서 이야기했듯이 시장의 눈높이를 웃돈 성과, 거기에다가 연간 매출 성장률 목표치와 조정 EPS 목표치를 제시를 했는데 이게 또 예상보다 잘 나온 이런 목표치들을 제시를 했어요. 그래서 이런 모멘텀들이 좀 부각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회사 측에서는 PVH 플러스 실행 이걸 잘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이게 지난번에 저희가 아마 주목 이기업에서 다뤘던 기억이 나는데 이게 새로운 혁신 비즈니스 전략이라고 해서 이 브랜드를 약간 현대화하고 그리고 글로벌 전략을 강화하고 이 DTC 부분을 더 강화하고 요런 몇 가지 이제 골자로 한 그 전략들이 있는데 이걸 우리는 잘 실행하고 있어. 그래서 그 효과가 나고 있고 여기에다가 우리의 브랜드 효과, 거기에다가 DTC라던가 디지털 전략 등에서 효과를 내면서 이렇게 실적이 그래도 잘 선방을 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월가에서도 PVC가 간밤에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했는데 현재 주가 수익 비율 이런 valuation이 10배, 11배 수준에 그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valuation 매력도 있다라고 평가를 하다 보니까 주가가 단숨에 그냥 이렇게 급등을 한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기업입니다. 어펌홀딩스인데요. 이 기업은 7.3% 급락을 했습니다. 이 기업은 요걸 통해서 이제 애플의 또 주요 이슈까지도 같이 볼 수 있어서 정리를 해왔는데, 어펌홀딩스가 후불 결제 서비스 제공 업체입니다. 그러니까 카드는 아닌데, 그죠? 근데 이제 애플이 후불 결제 서비스 애플페이 레이터를 이제 출시한다고 간밤에 자료를 냈거든요. 그러니까 이 애플의 요 애플페이 레이터 이 내용을 좀 보면은 50에서 약 1000달러 규모에 대해서는 무이자, 무수수료로 이제 신용 서비스, 후불 서비스를 제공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내가 먼저 물건을 사요. 그리고 나서 이제 결제하는 거는 6주간에 걸쳐서 약간 이 약 4번의 분할까지도 가능한, 그러니까 우리는 3개월 할부 이러는데 얘들은 그냥 이게 6주예요. 후불 결제할 수 있는 기간은 최대 6주이고 이 6주 동안 4번에 걸쳐서 결제를 할 수 있게끔 하는 요게 이제 서비스의 주된 내용이거든요. 근데 요게 나오다 보니까 그동안 요 후불 결제 서비스 시장에서 상당히 또 선도적인 위치에 있었던 요 어펌홀딩스, 핀테크사, 요 회사가 이제는 점유율을 아무래도 애플페이 쪽으로 이룰 수 있다라는 그 우려가 나온 거죠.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급락을 했는데, 다만 어펌 측에서도 그랬고 월가에서도 그랬고 이게 오히려 애플이 요 시장에 들어옴으로 인해서 신용카드를 대체할 이 후불 결제 시장이 오히려 더 견고해지고 시장이 더 커질 수 있다는 점에 있어서 오히려 이게 또 긍정적일 수도 있어. 뭐 이런 분석들도 나오고는 있습니다. 다만 일단 그냥 딱 직관적으로 아주 거대한 업체가 내가 하고 있는 시장에 들어오는 것만으로 시장은 당연히 우려를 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주가가 좀 하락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마지막 기업 알리바바입니다. 알리바바가 14% 급등을 했습니다. 요 알리바바는 미국의 ADR 형식으로 지금 상장되어 있는 그 형태인데 중국 최대의 전자상거래 업체 저희 다 알고 있죠. 근데 대대적인 조직 개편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뭐 명확히는 아니지만 이 구조를 보면은 결국 이제 약간 지주사 체제로 전환하는 뭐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일단 이 사업 부문을 6개 부분으로 분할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분할한 기업 중에 별도로 뜯어서 이제 좀 상장을 하는 뭐 그런 형태를 취하겠다라는 거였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지주사 체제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 6개 부분은 어떻게 나누느냐? 클라우드와 인공지능 AI 부문으로 하나 있고, 그리고 알리바바의 본업, 여기 중국의 전자상거래 요게 있는데, 요걸로 아마 알리바바는 유지가 되고 나머지 5개는 다 뜯어낼 거예요. 그래서 아마 각각의 상장을 아마 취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국 외 지역의 글로벌 전자상거래 부문, 그리고 식품 배달 서비스 부문, 스마트 물류 사업 부문, 그리고 디지털 미디어 및 엔터테인먼트 부문 해서 이렇게 6개로 분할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요걸 통해서 주주가치를 제고하고 경쟁력이라던가 성장성을 더욱더 강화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부분을 시장에서는 매우 긍정적으로 좀 평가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이제 급등했다. 이렇게 정리를 드릴게요.